종이 반짝반짝반짝.
여러분 안녕하세요. komomango TV입니다. 이번에는 서울에서 용이 날아다니는 형상을 볼 수 있는 용산 서울 드래곤시티 그랜드 머큐어 호텔에 있는 중식당 페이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용산 하면은 용리단길도 있고 아이파크몰이 있어서 제가 영화 보고 쇼핑하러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 서울 드래곤시티는 리을자 모양 건물로 3개의 동을 이어서 용을 형상화한 건물이라고 해요. 정말 용 모양 같죠? 그런데 이런 곳에 호텔이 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호텔 주변에 오래된 전자상가들이 즐비해 있는데요. 지금은 새로운 건물들을 지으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앞으로 이 주변 풍경도 기대가 되네요. 서울 드래곤시티 안에는 4개의 호텔 브랜드와 다양한 컨셉의 레스토랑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건물 맨 왼쪽에는 5성급의 그랜드 머큐어가 있고요. 그 옆에는 4성급인 이비스 스타일, 그 옆동에는 5성급인 노보텔 스위트가 있습니다. 옛날에 노보텔 앰배서더 호텔 뷔페 푸드 익스체인지를 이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가격 대비 음식이 굉장히 잘 나왔던 기억이 있어서 조만간 영상으로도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드래곤시티 앰배서더 26층에는요. 더 26이라는 양식 레스토랑이 있어요. 현재 딸기 뷔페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떡볶이나 고기, 짬뽕 이런 게 같이 나와서 식사도 할 수 있는 뷔페라 개인적으로 가보고 싶기도 한 곳이에요. 오늘 리뷰할 중식당은 그랜드 머큐어 건물 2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노란색 동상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노보텔은 여기서 좌회전해야 나오고요. 차로 가는 게 처음이라 헷갈려서 모르고 좌회전해서 노보텔로 갔는데 건물이 서로 이어져 있어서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가 그랜드 머큐어 로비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에 내리면 바로 중식당 페이가 나오는데요. 여기 페이에는 30년간 그랜드 머큐어의 금용에서 광동식 전문 요리로 활약해온 육향성 셰프님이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페이도 광동식 요리를 중점으로 선보이는 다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생각하는 조선호텔 홍연이나 신라호텔 팔상과는 다르게 인테리어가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인 느낌까지 더해진 곳이라 고급지면서도 팝한 느낌이 듭니다. 천장에 이런 네온 불빛도 한문이라고 뭐라고 쓰여져 있고 움직여요. 색깔이 살짝씩 바뀌어서 약간 홍콩에 온 듯한 기분도 듭니다. 오픈된 테이블석도 있고요. 가림막이 없는 소파석도 있습니다. 이쪽이 주방인데 주방은 오픈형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오픈형을 선호하긴 하는데 소음이 차단돼서 조용하게 식사할 수 있는 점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코스 요리와 단품 요리를 이용했는데요. 7코스가 나오는데 8만 원부터 시작해요. 보통 호텔 중식당에 비해 가격대가 괜찮아서 추천하고 싶네요. 디너 코스는 95,000원부터 시작하는데 구성이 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저는 이번에 주류와 함께하기 위해서 디너 코스를 이용했습니다. 인당 15만원 강코스와 단품으로 북경오리, 딤섬 3가지를 주문했는데요. 요리하고 어울리는 와인을 추천해달라고 요청드리면 페어링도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십니다.
주문하신 클라우디베이 펠로루스 개봉해서 준비해드릴게요.
잔이 비면 계속 보시고 따라주시더라고요. 저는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관동식 요리와 잘 어울리는 스파클링 클라우디베이 펠로루스와 함께 했습니다. 콜키지는 병당 10만원 정도 발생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새겨져 있는 페이라는 한자는 중국어로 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반찬은 땅콩, 오이, 짜샤이가 나오고요. 강코스 첫 요리로 특품 전채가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요리가 한입거리로 먹을 수 있게 6종류의 냉채가 나왔어요. 관자가 있고 그리고 새우 위에 스리라차 소스 같은 게 올라가 있고요. 그 옆에는 찐전복하고 오리알을 삭힌 피란도 있고 오양장육 그리고 쌈무에 감싼 해파리 냉채가 나왔습니다. 음식 위에 소스가 조금씩 올라가 있는데 저는 소스로만 치장한 요리보다 이렇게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거를 좋아해서 아주 잘 먹었습니다. 살짝 익힌 듯한 새우 식감도 좋았고요. 상큼했던 해파리 냉채는 간이 세서 마지막으로 먹으라고 직원분이 말씀해 주셨어요. 전체적으로 양이 좀 감질나지만 이것보다 더 먹으면 맛있다는 그 느낌이 덜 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코스가 나올 때마다 식기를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앞접시도 새로 세팅이 되고요. 음식 맛이 섞이지 않게 배려해 주시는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 홍소 진금사가 나왔는데요. 굴소스 베이스로 한 소스 위에 shark's fin이 있고 밑에는 숙주나물과 청경채가 곁들여져서 나왔어요. Shark's fin 굉장히 오랜만에 먹네요. 상어 지느러미로 평소에 먹을 수 있는 식재료가 아니라 이렇게 귀한 재료가 나와주면 코스 먹는 기분이 엄청 좋아지죠. Shark's fin은 젤라틴 같은 식감이라고 할까요? 젓가락으로 집으면 shark's fin이 샤르르 풀려요. 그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워서 전분기가 들어간 이런 찐득한 소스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청경채하고 숙주나물의 아삭한 식감도 좋았고요. 여기에 같이 나온 홍시초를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해서 뿌려서도 먹어봤는데 새콤한 맛이 나서 저는 좋았는데요. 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단품으로 주문한 딤섬 3개가 나옵니다. 샤오마이와 새우창펀 그리고 진금사 관창교를 주문했는데요. 첫 번째는 다진 새우와 돼지고기를 넣은 샤오마이. 기본 딤섬 중 하나죠. 위에 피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소스는 로운깐맛 소스와 흑식초 소스가 나오는데요. 로운깐맛 소스는 고추기름으로 낸 소스라 약간 매콤해요. 그래서 돼지고기가 들어간 딤섬하고 먹으면 느끼함을 잡아줘서 저는 이걸 선호합니다. 안에 재료가 터질 정도로 꽉 차 있어서 탱글탱글하고 돼지고기 육즙이 섞여서 촉촉합니다. 이날 딤섬 중에 가장 맛있게 먹은 것 중에 하나였네요. 그리고 두 번째 딤섬은 새우창펀인데요. 가격이 4피스에 3만원으로 가격이 나가는 딤섬이에요. 사실 제 돈으로 먹으려면 부담이 돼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가격인데요. 다른 딤섬하고 완전 달라요. 밀가루와 쌀가루로 피를 만들어서 떡처럼 쫀득쫀득합니다. 안에는 새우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에 가늘한 소 같은 게 들어있지 않아서 간장을 듬뿍 적셔 먹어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비싼 딤섬, 한 피스에 35,000원인 진금사 관창교입니다. 다른 딤섬과는 다르게 피가 약간 도톰하고 엄청 큽니다. 가격이 있는 만큼 shark's fin도 서운치 않게 들어가 있고요. 안에는 고기 육즙과 채즙이 상당하게 차 있어요. 만두라고 말 안 하면 마치 탕 같기도 한데요. 샤오롱바오의 큰 버전의 딤섬 같다고 할까요? 국물도 진하고 따뜻해서 이 딤섬 하나로 보양이 되는 느낌이라 저 가격이 어느 정도 수긍은 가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왠지 다시는 못 먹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시 코스로 먹기 전에 직원분이 포크와 나이프를 세팅해 주셨어요. 이건 송로버섯 전복 관자구이인데요.
앞전에 나왔던 야채보다 이렇게 해산물이 들어간 요리가 개인적으로 더 선호하긴 합니다. 은은한 트러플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날 코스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소스는 굴소스 감칠맛이 진하게 나고요. 간이 좀 있는 편인데 안까지 간이 안 된 통전복하고 같이 먹으니까 간이 또 맞더라고요. 이런 요리는 양이 많으면 더 좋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베이징덕. 셰프님이 카빙을 하기 전에 오리 상태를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는 낼름 사진을 찍었습니다. 베이징덕을 요리하려면 하루 이상 소요가 돼서 2일 전에 미리 예약해야 먹을 수 있는데요. 몇 일 전 올린 더 리버사이드 호텔 뷔페 영상에서 나온 베이징덕을 먹어보고 맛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하고는 또 다른 스타일이더라고요. 이렇게 카빙하는 모습을 보면서 먹는 재미도 있어요. 페이의 베이징덕 껍질은 바삭하고 안에 고기는 촉촉한 편인데요. 기름기가 쪽 빠져서 기름이 거의 없으면서도 육즙은 또 적당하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담백한 맛이에요. 그리고 이 베이징덕 껍질은 또 씹을수록 고소해서 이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바사삭 나는 소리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베이징덕 먹어본 사람들 중 살보다 껍질을 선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껍질은 이렇게 단독으로 먹는 게 더 맛있고요. 나머지 살이 붙은 오리는 밀전병에 싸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밀전병 위에 야장을 바르고 오이와 파를 올리고 고기 2점씩 올려서 먹었어요. 밀전병은 점점 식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양이 적어 보이는데요. 밀전병에 싸먹으면 배가 은근 불러요. 여기 베이징덕을 일단 맛배기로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런치 코스에서 베이징덕이 포함된 인당 12만원 하는 9코스가 있어요. 이걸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다음 코스로 훈연한 대구와 단호박을 검은콩 소스에 볶은 요리가 나옵니다. 단호박은 구워서 일반 단호박보다 단맛도 잘 났어요. 훈연한 대구라고 하는데 향은 살짝 나는 정도였고요. 대구살 겉은 약간 튀긴 것처럼 단단해서 쉽게 흐트러지는 식감은 아니고요. 소스 빼고 보면 약간 어탕수 먹는 느낌도 났어요. 그리고 마지막 코스로 나온 갈비찜. 개인적으로 살코기만 있는 걸 좋아해서 제 취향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고기와 지방 비율이 적절하게 섞인 걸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살하고 뼈하고 분리도 잘 되고 우리가 아는 간장소스 맛도 나고 짭조름해서 밥이 딱 생각이 나는 맛이었어요. 마침 직원분이 식사를 물어보셔서 저는 볶음밥을 주문했는데요. 이 볶음밥이 굉장히 맛있었어요. 중국식 돼지고기 차슈를 넣어 볶아서 불맛도 나고 굉장히 향이 좋았습니다. 안에 다져서 넣은 고기도 많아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볶음밥 굉장히 추천합니다. 짬뽕 국물도 같이 나오는데요. 자극적이지 않아서 같이 먹기 좋았습니다. 이거는 일행이 먹은 짬뽕. 이제 디저트로 과일이 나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분위기, 맛 모두 좋았던 서울 드래곤시티 호텔 중식당 페이. 코스 메뉴 구성이나 가격대도 다양해서 선택지가 넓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직원분들의 그 섬세한 서비스 덕분에 식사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던 곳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먹은 베이징덕도 굉장히 수준급이어서 또다시 방문해서 먹고 싶은 맛이었는데요. 베이징덕은 찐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제 입맛 기준으로는 음식들이 간간한 편이라 주류를 곁들여서 요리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았고요. 호텔 레스토랑 분위기도 고급지고요. 플레이팅도 예뻐서 특별한 날에 대접할 일이 있으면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개인적으로 기회가 된다면 런치 코스의 베이징덕 먹으러 또 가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소중한 한 끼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